안녕하세요. 인천서구가좌노인문화센터 사교댄스 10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는 6번 스텝을 진행해 볼 텐데요. 5번 스텝까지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자, 6번 스텝, 바로 남자 스텝부터 진행해 보겠습니다. 남자 여기서 이제 전진, 후진 스텝이 새로 나와요. 남자 스텝이. 자, 보세요. 처음에 기본 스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두 번째 소절 후진 스텝이 새로 나오는데요. 뒤로 가게 돼 있어요. 남자는 어느 발부터 하나인가요? 오른발부터요. 보세요. 하나, 둘, 셋까지 가고 넷에 붙이고 마무리 다섯, 여섯 스텝이 되겠습니다. 그쵸? 후진 스텝만 다시 한 번만 더 배워볼까요? 뒤로 나가는 스텝이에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에 붙이고 붙였던 발이 다섯, 여섯이요. 어렵지 않으시죠? 자, 제가 방향 바꿔서 한 번 더 진행해 볼게요. 준비 시작. 뒤로 뒤로 붙이고 제자리 제자리. 그쵸? 다시 한 번만 더. 자, 처음 나오는 후진 스텝이 처음 나오기 때문에 제가 설명드려요. 오른발부터 뒤로 하나, 왼발 둘, 오른발 셋까지 나가고 넷에 붙여줬다가 다섯에 왼발 옆으로 여섯에 모아주시면 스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뒤로 갔으니까 앞으로 가야지 되죠. 앞으로 가는 스텝은 보세요. 똑같이 오른발이 하나로 나가요. 하나, 둘, 셋의 방향 틀어주고 셋, 넷, 다섯, 여섯. 그냥 전진하는 스텝은 앞으로만 가지 않고 전진을 하면서 오른쪽으로 방향 90도 틀어주셔야지 돼요. 자, 다시 한번 나가볼까요? 천천히 시작. 걸어서 오른발 틀어주고 셋, 넷, 다섯, 여섯이요. 자, 다시 한 번만 더 걸어서 스텝 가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방향 바꿔서 한번 진행해 볼까요? 전진 스텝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후진은 그냥 뒤로만 가는 스텝이잖아요. 전진은 앞으로 가면서 오른쪽으로 방향전환 90도 해주셔야지 돼요. 그러면 제가 이제 한번 6번 스텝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7개의 소절이 있어요. 소절이라고 하는 거는 다시 설명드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박자를 한 소절로 봅니다. 자, 첫 번째 갑니다. 제자리 스텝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두 번째 스텝 후진이요. 배웠죠? 갑니다. 시작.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세 번째는 이제 전진 스텝이 나와요. 준비 시작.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렇죠. 방향전환 90도 넣어주셔야 되죠.
네 번째 소절 90도입니다. 이거는 많이 배웠기 때문에 바로 갈게요. 준비 시작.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번에 방향 이제 바뀌었죠? 여기서 똑같이 반복을 할 거예요. 바로 후진 스텝 갑니다. 시작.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전진 똑같이 가요. 시작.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무리 90도요. 시작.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까지 오면 돌아서 제자리까지 돌아오게 돼 있죠. 그렇게 해서 총 7소절이 진행돼요. 첫 번째는 제자리 스텝. 처음에만 이제 제자리 스텝이 나오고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는 똑같아요. 두 번째는 후진, 세 번째는 전진, 네 번째는 90도. 그러면 이제 다시 후진, 전진, 90도 반복하시면 돼요. 자, 한번 천천히 진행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소절부터 시작. 제자리 스텝, 셋, 넷, 뒤로 후진. 하나, 둘, 셋, 넷, 전진. 하나, 둘, 셋, 넷, 90도. 하나, 둘, 셋, 넷, 다시 후진. 바로 하나, 둘, 셋, 넷, 전진. 하나, 둘, 셋, 넷, 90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때요? 어렵지 않으시죠? 6번에서는 하지만 후진 스텝, 전진 스텝이 처음 나오니까 연습을 하셔야지 돼요. 다시 한 번만 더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방향을 바꿔서 후진, 전진 스텝만 한번 천천히 진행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앞으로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진행해 볼게요. 준비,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후진이 먼저 진행됩니다. 준비, 시작. 걸어서 뒤로 가고 다섯, 여섯. 걸어서 앞으로 가서 다섯, 여섯. 그쵸? 자, 그러면 제가 방향 바꿔서 7개 소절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남자 스텝. 자, 천천히 잘 따라오세요. 준비, 시작. 기본 스텝, 셋, 넷, 후진. 뒤로 걸어, 셋, 넷, 전진. 앞으로 걸어, 셋, 넷, 90도. 하나, 둘, 셋, 넷, 바로 후진. 하나, 둘, 셋, 넷, 전진. 하나, 둘, 셋, 넷, 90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스텝이 진행이 돼요. 자, 그러면 제가 남자 스텝을 음악에 맞춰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앞으로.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방향 바꿔서 진행해볼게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이렇게 남자 스텝 혼자서도 음악에 잘 맞추셔야지 돼요. 그럼 제가 이제 방향을 바꿔서 한 번만 더 복습해 볼까요? 이렇게 방향을 한번 바꿔볼까요? 여기서 이제 시작이 돼요. 자, 맨 처음에 삼각 스텝, 기본 스텝이라고도 얘기하죠. 갑니다. 천천히 7개 소절 진행해 볼게요. 6번 스텝이에요. 준비 시작. 기본 스텝 셋, 넷, 후진 뒤로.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전진. 하나, 둘, 셋, 넷. 90도. 하나, 둘, 셋, 넷. 바로 후진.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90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가면 원래 자리로 돌아와요. 방향 한 번만 더 바꿔볼까요? 여러 방향으로 시작을 해도 맨 처음 자리로 돌아오면 그 번호 끝나요. 자, 다시 한 번만 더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후진. 하나, 둘, 셋, 넷. 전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90도 했어요. 다시 바로 후진. 하나, 둘, 셋, 넷. 전진. 하나, 둘, 셋, 넷. 마무리 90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 여자 스텝을 배울 텐데요. 여자 스텝은 간단하게 먼저 배워보겠습니다. 처음에 자, 7개 소절이 가요. 자, 제가 한번 진행해 볼게요. 제자리 스텝하고 좌회전하고 후턴 배우셨죠? 그 다음에 좌회전, 또 좌회전, 후턴을 하고 좌회전 하면 이제 6번 스텝이 끝나요. 남자 스텝은 전진, 후진, 후진, 전진 스텝이 처음 나오지만 여자는 처음 나오는 스텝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자 스텝은 어렵지 않아요. 여자 스텝은 다음 시간에 다시 연결하겠습니다.